여러분 재밌어요? 아, 재밌는 친구 치고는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요? 자, 공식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아, 여기에 또 우리 수많은 라이트 분들이 계시지만 또 저희를 모르는 또 우리 일반 관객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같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하이라이트의 윤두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하이라이트에서 이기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힘이 되네요. 안녕하세요, 양요섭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이라이트의 손남신 동훈입니다. 어, 일단 이렇게 또 정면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왼쪽 분들 잘 보이실까요? 네. 아, 이게 정말 끝에까지 또 많이 계시고 오른쪽 분들 잘 보이세요? 와, 저기 끝에까지 또 많은 분들이 계신데 저희가 또 최대한 많은 분들 보실 수 있게 열심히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센터에 계신 분들 지금 약간 저희가 보면은 어, 좀, 이- 좀 많이 거리가 좁다 보니까 안전상에 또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서로 서로 조금만 양보해서 네, 어차피 그 한 일, 이 센티미터 또 가까이 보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일, 이 센티미터 앞으로 가까이 갈 테니까 네, 너무 이제 밀지 마시고 또 그렇게 안전하게 공연 즐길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내일부터 장마 예고가 있어서 습도가 지금 굉장히 높아요. 그렇죠? 네. 기온도 굉장히 높아서 이제 불쾌지수가 지금 뭐 엄청 나실 겁니다, 여러분들. 아니에요? 아니 아니.
뒤에서 이렇게 밀면 이거 오늘 위험해요.
아닌 것 같은데.
잘못하면. 네, 진짜 싸움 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최대한 안전하게 네, 공연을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우리 또 라이트 여러분들의 또 공연 질서는 굉장히 좋기로 소문이 많이 나 있기 때문에 네, 안전하게 오늘 공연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다음 곡을 이어서 가볼까요? 네. 야, 좋네요.
일단은 뭐 첫 섹션에 들려드린 곡은 아, 그 저희가 Alone이란 곡이었고요.
그러네요. 예.
네, 그리고 또 Daydream, 그리고 또 저희가 무슨 노래 불렀죠?
부러운다, 부러운다.
네, 들어온다까지.
본인이 쓰신 거잖아요.
네, 최근에 저희 하이라이트라고 이제 이름을 바꾸고 나서 활동을 한 곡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들은 아마도 아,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시는 곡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또 내일부터 두준 씨가 또 장마라고 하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날씨와 걸맞는 노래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노래인지 여러분 좀 감이 오시나요? 어떤 노래이실 것 같으세요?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동훈이가 시간 끌어달래요. <laughs> 어, 왔다. <laughs> 네.
그러면
네. 어우. 와.
야, 요즘 우리 라이트 분들 노래 실력 대단하다고 에스엔에스에 핫해요.
예. 대단하잖아요.
사실 솔로 콘서트는 제가 했었는데 어, 노래로 소문난 건 우리 라이트 분들이에요.
러블리, 러블리.
우리 팬분들이 야, 노래를 어마어마하게 잘하십니다. 이번 노래도 여러분들과 함께 부르면 좋을 것 같은데 준비되셨나요?
네, 우리 또 라이트 여러분들이 아니시더라도 네, 이 노래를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면 크게 따라 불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